주어진 시간 단 칠십이 시간. 더 빨리 더 많이 대목맞이 특명이 떨어졌다.
세 배 내지 네 배 정도는 바쁘게 돌아가.
한정 없이 만들어야죠.
한 천육백 개 정도.
파괴 마케팅부터 이색 이벤트까지 오천만 지갑을 열기 위한 재밌진 풍경이 시작됐다. 서울의 한 재래시장, 곡조는 달라도 벌어지는 이름 같으니
자, 물건으로 세일 세일.
자, 배 하나에 오백 원, 오백 원.
그 이름도 반가운 세일. 백화점에서만 세일하란 법 있나? 재래시장에서도 설맞이 할인전에 돌입했다는데.
네, 이, 저, 재래시장을 많이 이용하라고요. 하루에 한 번, 두 번씩 바짝바짝 세일을 해드립니다.
전단지 속 정보 따라 오백 원. 이름표들 시간 맞춰 손짓하니 두터운 아저씨 손 내미는 전단지도 마다할 리 없고.
백화점은 뭐 천오십 원, 오십 원도 받지만은 재래시장은 그런 거 다 깎아주잖아요. 돈도 더 주고.
줄을 서시오 줄을. 때아닌 줄경쟁이 시작됐다. 줄 서는데 꼭 있다 새치기.
여기 왜 서 계세요?
고기 살라고요. 고기 살라고요? 고기 살라고.
어, 아니 근데 고기 사는데 왜 여기 이 집에만
오십 명만 주니. 오늘은 이 집이 있어 파니까.
어.
뭐든지 세일하는 품목이 고날고날 이렇게 있으니까 그거 사러 오는 거지, 내가 필요한 거.
네. 네.
문전성시 이룬 손님들 덕에 주인 아저씨 손길도 바쁘다 바빠.
얼마나 되나요, 양이?
어, 세일 오늘 행사할 고기는 백 근이고요.
네. 네. 뭐예요?
한 근에 오백 원씩이죠.
네?
<laughs> 한 근에 오백 원이요.
어, 아니 원래는 얼마인데요?
원래 원가 이천 원 정도. 번호표를 나눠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한쪽으로 붙으세요. 한쪽으로. 그 다른 사람들도 다녀야 되고 오토바이도.
매일같이 벌어지는 줄서기 경쟁에 긴급 번호표까지 공수되니.
감사합니다.
좀 오래 기다리셔야 되는데 큰일 났네요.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라고 하지만은 오백 원 고기 한 근의 행운은 오로지 성적 아니 선착순.
어머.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내가 몇 시에 왔는데 앞에서 다 낀 거야.
여덟 시에 왔는데 고기 한 근 사다고 계속 갔다 오는데.
뭔 여덟 시?
급한 볼일보다 정작 볼일 놓치셨네요. 금방 자른 신선한 고기는 기본, 살짝 체중 오버한 그램수는 고스란히 주인장 인심이 되는데 파는 사람 신나고 받는 사람 횡재하니 단돈 천 원에 새해가 풍성해진다.
자, 맛있게 드시고.
어떠세요? 이렇게
어, 좋지요. 네, 좋아요. 얼른 가야죠.
어서 오세요. 예.
수줍게 들어오시는 아주머니 정체는 다름 아닌 비운의 오십일.
그러니까 제가 너무 억울해가지고.
아, 일찍 오셨는데도.
저, 저 좀, 좀 주시면 안 될까 해서.
절대 소문 안 내시고 어머니하고 저만 무덤까지 갖고 가는 비밀이에요.
아주머니 얼굴엔 연신 멋쩍은 웃음만 계속되고.
사게 되셨네요.
음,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너무
구하라 그럼 얻을 것이니 대한민국 아줌마의 진가가 발휘되고.
예. 절대 안 돼요.
네, 네.
네.
어디선가 누군가가 오백 원을 외치면 틀림없이 나타난다. 줄지은 이들 사이 낯익은 분홍 매무새 딱 걸렸으니 홍길동이 따로 없네.
어, 여기 또 세일하니까. 여기는 고등어 오백 원.
시간대마다 계속 이제 세일하는 데만 찾아다니시네.
아, 우리가 바빠 죽겠어. 이렇게 좋은 일들 많이 하시잖아, 여기저기.
아유, 그렇게 이렇게 이럴 때는 그럼 싼 거 먹어야지 어떡해.
그래.
아,
참 그럼.
세일 때나 좀 싸게 먹어야지.
예.
겨울별미 꽃게꾼들 내놓기 무섭게 손님 부름 받으니 그 인기 비결은?
얼마에 파시는 거예요?
한 마리 천 원씩 파는 거예요, 이거.
어, 이거 원래 얼마, 얼마에 하는 건데?
세 마리 오천 원짜리 한 마리 천 원씩 파는 거예요, 오늘 세일해서. 원가 이하 세일이죠.
네.
예.
이하 세일이야, 이거 두 대 이천오백 원씩.
덤도 할인도 주인장 마음인 것이 재래시장의 매력 되겠습니다.
자, 한 시간 동안입니다. 한 시간 동안이니까 두 대가 이천오백 원.
한 시간 동안만 갑자기 이렇게 싸게 파시나요?
아, 우리 시장은 원래 반짝 세일합니다.
네.
그러다 다시 또 가격 원위치도 시키고.
예.
인심이 사람을 부르고 사람이 돈을 부르니 몸은 힘들어도 상인들 콧노래 잘로 나온다.
재래시장에 오니까 세일도 하는구나. 예, 이래서 손님 유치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매출액이 사십 퍼센트 정도 증가됐어요.
밤이 깊었네. 밤만 되면 불야성 이루는 곳 다름 아닌 우체국. 설 대목을 맞아 하루 처리 물량만 해도 약 삼십오만 건에 이른다고 하는데,
평소에 한 세 배 내지 네 배 정도는 바쁘게 돌아갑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급한 비상 업무가 시작됐으니 전국 각지 이만여 명에게 청와대 선물을 긴급 배송하란 특명이 떨어졌다. 베일에 쌓여있던 대통령의 선물 그 정체가 드러날 테니 쌀값 하락으로 시름할 농민 마음 달랠 대통령의 특별 선물 다름 아닌 팔도 명품 쌀과 전통주란다. 어, 보기만 해도 취하네.
소녀소녀 가장, 그다음에 독립유공자, 그다음에 의사상자, 뭐 사회적으로 배려가 꼭 필요하신 그런 분들께 어, 대통령님께서 그 선물을 이제 보내시는 거죠.
네. 네.
귀한 선물 다루기도 조심스럽다 보니 삼십여 명 요원들까지 특별 초빙됐다는데,
어디서 오신 분들이신가요?
저희는 선물 포장 디자이너 협회 사람이거든요. 예. 협회에서 청와대 선물 포장 때문에 특별히 나온 사람들이죠.
음.
저희 둘이 한 것만 한 천육백 개 정도 되거든요.
아, 뭐 선물 포장 가까이 거 <laughs> 뭐 대충 박스에 집어넣어서 종이로 두 번 휘감아 싸고 붙여버리면 그만 아니겠는가.
선 맞추고 각 맞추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다 맞아야 되는 거 딱 중앙이요 이렇게 중앙 맞아야 되고.
네.
바지날 세우듯 접은 절도 있는 포장의 마지막으로 정가운데 청와대 마크 꾹 붙여줘야 비로소 대통령 선물로 거듭난다. 하지만 아픔 없는 영광 어디 있을까? 베인 흔적과 발목 감싼 파스는 그간의 고된 작업을 고스란히 보여주는데,
어머나, 어머, 어머, 그런 이런 걸 옳지 않으세요?
아니, 이 손에 파스를 왜 붙이세요?
너무 아파서요.
예?
너무 아파서요.
왜요?
아, 십 일 내내 포장하니까 뼈가 욱신거려서.
음.
이렇게 배송된 선물수 약 이만여 건, 배송전선 이상무 되겠습니다.
이 청와대 소포에 대해서는 어, 특별히 그 수작업을 많이 하고 배송도 특별히 선물만 별도로 운송을 해서 빠른 시일 내에 배송을 하고 있습니다.
설날 사라져야 할 풍경 하나, 화토치다 언성 높이기. 하지만 명절이다 보니 때 아닌 특수 누리는 것 다름 아닌 화토공장.
전상천하 유일무이 적적기계다 보니 가로 세로 줄 맞춰 절도 있게 잘라주고 제짝 찾듯 착착 찾아가니 아이그 참 어, 신기하다.
설 앞두고 얼마나 많이 바빠지셨어요?
이게 이십사 시간 풀가동에도 물량을 못 드는 쪽이죠. 하루에 한 오천 개 이상.
화투 포장 이순 안에 있어이다. 척하면 착. 한 번 손놀림에 한목 완성되고.
한 아세요? 어디 표시가 돼 있어요?
아니, 그건 아닌데 이제 오래 하니까 한 목이면은 딱 어느 정도 잡힌다 이렇게 나오죠.
네. 네. 몇 장이죠, 한 목이?
이게 몇 장이에요?
그문이 낯설다 보니 아, 헷갈린다 헷갈려.
아니, 손으로 이렇게 집으면서도 몇 장인지 모르세요?
아니, 뭐, 장수를 안 쉬어보고 그냥 일만 하니까.
아.
밀려드는 물량의 야근은 기본, 밤샘은 필수가 돼버렸다는데 국내는 물론이요 위풍당당 중국까지 점령했으니 그 이유가 궁금하다.
설 전까지 지금 주문 들어온 게 몇 개나 돼요?
한 삼백 건 정도 되는 거예요. 개수를 전부 다 합치면 한 만 개 정도 가량 될 것 같은데요.
가만, 어째 동양화가 낯설다? 다름 아닌 독도 생물을 모델로 한 동양화.
어, 독도라고 하는 컨셉을 대입시켜서 어, 독도 사랑 화투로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그 화투 문화라고 하는 것은 그 긍정적인 문화가 아니죠. 없애야 될 문화인데도 불구하고 이미 우리의 민속놀이가 돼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없앨 수 없는 문화라면은 그 대안을 찾자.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독도 화투에 오가는 사람들 시선 절로 머물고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기함도 잠시. 공짜 마다 할 사람이 있을까? 반응 좋고 호응 좋으니 공짜 화투 한 먹에 명절 모임 든든해질란가?
어때요, 보시니까?
좋아요.
어떻게 좋아요?
우리나라 거니까.
어, 나라 거요?
이게 훨씬 정감 가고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오늘 그럼 가져가서 어떻게 쓰실 거예요?
글쎄요.
네.
가족이랑 한번 오늘 구정 때 한번 써볼까 봐요.
시골 마을이라고 설턱수 없을까? 경남 산청의 한 마을도 이른 아침부터 분주한데.
근데 이건 미리 따놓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따가야 되지.
왜요?
어. 싱싱하기 때문에 지금 음. 따가면은 그런 때문에 서울 사람이 좋은 거 뭐, 좋은 거 자신다 이가.
지리산 정기받은 딸기 고이고이 모셔놓으니 당일 수확 당일 배송이 원칙이란다. 수많은 딸기 중 선택된 이들만 타임캡슐 탑승하니 딸기 팔자 한번 제대로 타고났네. 그리 씻지 않고 바로 한 입에 쏙 넣으니 그 맛이 궁금하다.
딸기가 얼마나 되나요?
아, 요런 걸로 한 뭐 천 개 정도 됩니다.
천 상자요?
네.
설날만을 못 빼고 기다렸다. 동글동글 곶감 반만 말려 둥그려 담다 보면 그간 밤샘 피로 씻은 듯 사라진다.
음력 설 때 제일 많이 나가요.
네. 음, 그때는 얼마나 일하세요?
아이고, 밤도 모르고 일을 해야지 뭐. <laughs> 서너 시간 자고.
예.
그리 작업해야지.
곳곳에서 모인 산청 특산품들 직거래 장터에서 선보일 모양새 가다듬고 머나먼 서울 여정 떠나기 전 출석 체크 필수.
한데 모아서 같이 가는 이유가 뭔가요?
올해는 특히 그 설 연휴가 어, 짧아가지고 예. 그 시간상 좀 촉박하고 어. 이런 관계로 좀 많이 서두르는 편입니다.
준비 끝! 서울 앞으로 싸게 출발하이소. 손님 오길 기다리는 재래시장은 그만! 손님 몰이에 나설 작전회의가 펼쳐졌다.
잠시 후 세 시부터 저희 도깨비시장에서 자랑하는 매일매일 반짝 이벤트 행사 진행합니다.
긴급 결정된 오늘의 특별행사 막걸리 빨리 마시게 되겠습니다. 상품 준비는 기본이요. 옆 가게에서 공수한 판자에 간이 의자로 다리 기어 구색 맞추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노래방에서 협찬한 막걸리로 사발 가득 뿌리 행사 준비 끝!
자, 민속 좀 빨리 마시면 됩니다. 자, 참가하신 분 선착순 좀 빨리 마시면.
장보기도 제쳐놓고 모인 아주머니 자신이 있으신가 봐요. 밀밥만 가도 취한다던 아주머니 시작하기 무섭게 들이키니 마시는 양보다 흘리는 양이 더해도 오늘만큼은 체면치레 필요 없다 이 말이요. 손님 잡기 위한 인심 한번 후하다. 소박한 계란부터 간 큰 쌀 한 가마까지 순위 상관없이 함께 즐기고 함께 나누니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일석이조가 따로 없다.
아, 기분 좋아요. 나 술도 못 먹는 사람이요. 근데 지기 싫어서.
선물 받아 횡재하고 분위기에 취하니 노랫가락 절로 나온다. 설을 앞두고 한 생활용품 업체도 비상이 걸렸다.
주부님들 중에는 뭐 명절을 앞두고 가슴이 답답하거나 뭐 잠이 안 오는 등의 어떤 명절 증후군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명절 증후군을 해결하기 위해 가사 도우미를 긴급 투입하란 특명이 떨어진 것이다. 하지만 처음부터 난관은 시작되니.
안녕하세요. 가사도우미입니다.
아, 그러세요? 어, 여자가 올 거라 생각했는데 남자분이 오셔서 좀 당황스러웠어요.
아,
네.
남자 도우미의 장점을 살린다. 젖먹던 힘까지 동원하니 제대로 투입됐네 그리.
많이 들고 안 힘드세요?
예?
안 힘드세요?
아, 고객님을 위해서 <laughs> 열심히 해야죠.
두 번째 임무, 집안을 정돈하라. 앞치마 차려입고 있는 물건 없는 물건 구석구석 정돈하니 남자 도우미에 대한 염려 누운 녹도 사라지고 걱정과는 달리 일하는 모양새가 수준급이시네요.
집에서 이렇게 많이 해보셨어요?
예, 집에서 어머니 도와서 가끔 하고요. 또 요리하는 것도 좋아합니다.
최대 난코스 식사 준비가 시작된다. 전 부치는 것은 기본, 반찬부터 찌개까지 척척 해내니 그 총각 참 신통방통한 애들이야.
너무 맛있게 잘해줘서 고마워요.
마지막 뒷정리까지 말끔히 마치면 오늘 임무 끝!
원래 이렇게 애기 데리고 일할 생각하니까 좀 막막했었는데 참 좋았고요. 다음에 명절 때 이렇게 도우미 서비스 받는 분들은 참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일흔두 시간 짧은 설 대목을 위해 꼬박 일 년을 준비한 사람들. 일 분 일 초를 쪼개며 땀을 흘리는 이들이 있기에 우리의 설이 더욱 풍성해지리라.
모처럼 바빠진 세미 풍경을 보니 경제 한파도 이 설만은 비껴간 듯 싶은데요. 이천육 년 병술년이 그야말로 설 대목처럼 풍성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니 복숭아는 올리지 마라. 치자가 들어가는 음식은 천이역이니 조상님께 대접할 수 없다. 이 대표적인 차례상 법칙입니다. 그 법칙은 여전하지만 지역마다 조상님 입맛을 사로잡는 음식은 따로 있죠. 그중 강원도에서는 못생겨도 맛은 최고라는 생선 심퉁이를 올리는가 하면 북한에 고향을 둔 실향민들은 북한 농수산물에 생수까지 공수해서 정성스레 차례상을 준비한다고 하는데요. 경북 영천의 돔베기부터 북한 개성 특산물까지 조상님 입맛 사로잡는 별별 차례상을 브이제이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파라솔이 도로를 점령했다. 전국 최대 만물장터 성남 모란장. 설 대목에 오일장까지 겹쳤으니 검정봉투 행렬 이어지는데
우리 보통 먹는 거보다 좀 신선한 걸로.
설 맞아 긴급 공수된 육해공군 모두 모였으니
멋쟁이 코다리 들어가세요.
질펀한 말솜씨로 손님 마음 잡고 뽀얀 속살로 발길 잡으니 삼각자로 자른 듯 각 제대로 잡힌 이것의 정체는?
간재미, 간재미.
차례상이 올라가나요?
그럼 올라가죠. 다 놓고 싶은 사람들은 뭐 충청도고 전라도고 어디고 다 놓는 거죠.
이날을 기다렸다. 벌교 출신 꼬막양, 동해바다 문어 아저씨, 목포 뻘밭 누비던 낙지까지 전국 팔도 이름자 날린다는 명물 총출동이다.
옛날에 어른들은 저 집을 여기 속에다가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감아요.
아,
감아서 이렇게 올리고 제상에 올려요.
어디 지역이에요?
어?
어디 지역에서 이렇게 올려요?
우리 전라도에서.
차례상 준비하는 손길 따라 출신 성분 속일 수 없다는데.
남의 제사에 감나라 배나라를 못 해내잖아.
왜요?
왜냐면 다 틀리니까.
조상님 입맛 사로잡고 평정한 이색 차례상 속으로 들어가 보자.
첫 번째 주자는 강원도더래요. 명태도 동태로 변할 겨울바다 뭐가 잡힐까 싶은데
선생님 뭐 잡으셨어요?
팔자 좋게 늘어진 이 녀석이 바로 도치, 일명 심퉁이다. 수박 삼킨 올챙이 마냥 심퉁맞게 생겼지만 설날만에 신분 상승.
치자 들은 건 안 들어가도 이 이거는 어 예.
아, 이거는 도치잖아요.
네. 이건 그건 도, 도, 도치 이건 뭐 이건 이름이 여러 가지잖아.
음. 아, 심퉁이.
심퉁이도 그고 도치라도 그렇고 이건 여러 가지로. 그 이건 제사상에 올라가.
아,
도치가 심퉁이고 심퉁이가 도치건만 도치는 안 되고 심퉁이는 된다는 강원도 특별법에 따라 제수용 심퉁이 몸값 경매 불붙었다. 눈치작전, 컨닝작전, 심퉁이 모시기 전략이 펼쳐지는데 못생겨도 맛은 좋고 제철의 설날까지 겹쳤으니 제대로 물 만났다. 귀하신 몸 전국으로 갈 준비 완료. 아이고 심퉁이 살려. 아이고 심퉁이 배 터지네 배 터져.
시장에서 많이 지금 팔리나 보죠?
예, 이게 가장 많이 팔리는 거예요.
어, 왜요?
제사 때도 쓰고 말려서 제사 때도 쓰고 찌개 끓이는 김치찌개용으로는 최고거든요.
네. 아.
여기 저기 물에 빠진 빨래 마냥 빨랫줄의 처마 밑에 행색은 볼품없지만 차례상 기다리는 심퉁이 코다리다. 강원도에서만 잡히는 강원도 최고 스타. 심술궂은 얼굴에 김이 주근깨 뒤덮였지만 버릴 것 하나 없는 효녀 심퉁이라고.
내장이 일품이니까 내장으로 다 먹어요.
넓적한 냄비 구들장에 묵은 김치 담요 깔고 쫄깃한 심퉁이 살 뉘어주고 내장 이불 푹 덮어 마무리.
빨리 끓여야지.
보글보글 끓여내면 기름기 no, 비린내 스탑. 꼬들꼬들한 살점에 얼큰한 국물이 입안에서 소용돌이 친다.
아, 맞아. 바닷가에서 살아도 이거 먹으니까요. 그냥 항상 이래 좋아요.
심퉁회 등장하자 탄성이 절로 터지고
심통이를 위하여 건배!
살살 사탕 녹여 먹듯 영영 약 올리듯 그 맛이 궁금한데
아, 이거야, 이거. 속초에 와서 이거 못 먹게 되면은 오래 못 산다는 거예요. 이게 원래 장수한다는 아주 바다의, 바다의 인삼이나 한 가지야. 바다의 인삼이라고.
수박 삼킨 심퉁이 배의 비밀은 심퉁이 맛의 결정체 영양덩어리 알이다. 도치 김치찌개 위에 살포시 뿌려주면 눈 깜짝할 사이 흰 옷으로 갈아입고 입안에서 톡톡 터지는가 하면 은은하게 번지는 그 맛. 두 말하면 잔소리.
도치찌개에서 알이 빻게 되면은 어, 안고 없는 찐빵 한 가지입니다.
차례상에만 올린다는 심퉁이 알구침이 등장이요. 소금물에 이십사 시간 담궈두기만 하면 카스테라처럼 살짝 굳어지는데 요리법은 찜통만이 한다.
이걸로 뭐해 먹어요?
아, 쪄서 제상에다 올릴 수도 있고 우리가 평시에 그냥 양념장에서 찍어 먹을 수도 있고.
스팀 마사지 피부에 좋다지만 스팀 제대로 받은 심퉁이 차르르 흐르는 윤기에 조상님 음식으로 환골탈태.
아, 도치 알이 왔습니다.
야, 이거 뭐 어째 이거나, 야.
개과천선 청출어람. 변해도 너무 변한 심퉁이 알, 그 맛이 궁금하더래요.
하하, 맛이. 맛은 아주 최고죠. 미스 코리아보다도 더 나합니다. 네. 그 예쁘, 예쁘죠. 그 맛으로서 예쁘지. 생긴 걸로서는 아주, 예, 아주 미련하게 생겼어요.
차례상 열전에 이 맛이 빠질 소냐. 돈베기 빼고 경상도 차례상을 논하지 말라. 영천시장을 주름 잡는다는 원조 바다의 왕자 상어고기 아인겨.
상어인데 토막을 내가 쓴다고 돈베기 이쪽 이쪽 지방 방언으로 쓰는 거 말이야.
돈베기는 큼지막한 상어살 덩어리를 두부 자르듯 성큼성큼 밑간이에 소금을 촤르르 뿌려준다.
소금이 안 들어가면 안 돼요.
왜요?
그 고기 자체가 소금이 들어가야 지 맛이 나지.
응.
소금 안 들어가면 안 되지.
소고기 없이 차례 지내도 돈베기 없인 조상님 못 모신다는 경상도. 경상도민이란 이름으로 돈베기 불티난다 불티나.
어, 어디서 오셨어요?
저기요, 창원에서 왔습니다. 여기 영천 돈베기가 맛있어갖고 항상 우린 여기서 삽니다.
제사상에 꼭 돈베기 들어가야 돼요?
예, 다른 건 안 들어가도 돈베기는 항상 딱 올리거든요.
설 대목에 영천에서 취급하는 돈베기만도 하루 팔십 톤. 인기몰이의 주인공 등장하니 날카로운 이빨 드러내는 귀상어.
중간마리인데 중간마리가 맛있습니다. 이, 얘보다 큰 게 보면 한 삼, 사 미터, 요거는 한 미터 한 팔십. 요래야 제일 맛있습니다. 요 상어는.
돈베기 중에서도 특상품인 귀상어. 통나무 자르듯 뭉텅뭉텅 잘라내고 모양 맞춰 크기 따라 장난감 블록 같은 제수용 돈베기 쏟아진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경상도 돈베기 맛의 비법은 뽕잎가루 넣은 천일염으로 염장사의 노하우를 담아 차르르 뿌려주고 삼 일간 숙성시키면 간고등어도 울고 간다. 촉촉한 육즙 변하는 돈베기 맛의 경지에 오른다.
이 돈베기가 숙성을 시게 하면 옛날 그 전라도의 홍어처럼 이 돈베기는 숙성이 돼야 제 맛이 납니다.
일 년에 두 번 명절 차례상은 기본이요. 시시때때 제사상으로 돈베기 마를 날 없으니 전국 팔도 사람은 못 가도 돈베기 못 가는 곳 없다.
이제 경상도 분들이 전국에 다 이래 분포가 되기 때문에 이제 이게 뭐 명절이나 뭐 제사 이제 음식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이게.
대대손손 경상도 조상님 입맛 사로잡아온 돈베기 어떤 요리인지 궁금한데 한 토막 한 토막 꽂힌 것이 산적이 분명한 듯 싶다.
아니, 이게 산적이 이렇게 커요?
요거 이제 집집마다 가가 예물이라고 가정마다 다 틀리거든요.
네. 아, 그래요?
예. 거하게 이제 사대봉 제사를 모시고 좀 거한 집은 이래 크게 해요.
오실 조상님 많으면 돈베기 크기도 커지는 건 당연지사. 번거롭지만 특미로 꼽히는 상어 껍질은 조상님께 올리는 보너스다.
못 먹는 건 다 끌어내보고 요리하면은 굉장히 맛이 있어요.
아.
그냥 해놓으면 못 먹어요. 모르는 사람.
그럼 이거 갖고 뭘 만드시려고요?
왜 그럴까요?
예.
이제 제사상에 올라가는 탕수 만들고야.
예.
또 이거를 썰어가지고 초간장에 찍어가 술안주 하면 아주 맛이 좋아요.
고무 껍질이나 상어 껍질이나 즐기기로 매한 가지. 정성이 가미되면 돼지 껍데기는 명함도 못 내민다는데 그 맛이 궁금하다.
돈베기는 두투 이거 저 껍데기가 최고라.
술안주. <laughs> 술안주.
심심해 보이지만 정성으로 준비하니 조상님도 이 맛을 못 잊을 터.
예.
예.
돈베기카 소고기 산적카 이래 하면은 소고기를 안 찾아요.
음.
전부 돈베기, 돈베기 산적만 먹으려고 했거든요.
<laughs> 소고기가 더 맛있지 않나요?
아, 맛없다 캐.
돈, 제사 모시고 돈베기 맛없으면은 제사 모시는 기분이 안 나요.
조상님 입맛 사로잡는데 남포항이 뭘 쏘냐. 이북에서 먼 길 찾아온 조상님 위에 북한에서 공산 호두에 들깨, 술까지 없는 게 없는데 차례상 준비로 바쁘다 바빠.
안녕하세요.
아, 이거 고다리는 왜 사신 거예요?
네. 아, 저희 요번 설날에 저희 할머니께서 평양 분이신데요.
네. 네.
어, 생- 할머니께서 생각나실 것 같아서 한번 사왔어요.
이때 예사롭지 않은 발걸음으로 들어서는 할아버지가 있었으니 물건 하나하나 바라보는 시선마다 애틋한 마음 묻어나는데.
어, 옆에 계신 분은 아버님.
네네, 아버지 이제 올해 이제 구십 대시는데요. 그래도 저 살아계실 적에 고향 냄새라도 더 맡게 이게 해야죠, 그죠?
고향인 개성을 떠나온 지 오십오 년, 할아버지는 그동안 자식들과 함께 고향을 생각하며 만두를 빚었다고. 그 덕에 아들은 만두 경력 일평생, 개성 만두도 척하면 척이다.
예, 뭐 배운 게 어머니한테 아버지한테 이게 대대로 어떻게 물려받는 것 같으네요. 예전에는 아버지가 다 밀었었는데.
가슴에 푹 안기도록 만두 쏙 넣어주고 옆구리 터지는 비상사태 대비해 꾹 눌러주고 엑스라지 사이즈로 만들어내면 개성만두 통과!
여기에는 지금 이제 항상 묵은 김치를 넣거든요. 그리고 이제 꼭 숙주나물이 들어갑니다. 지금 이게.
보다 못한 할아버지, 직접 조랑이 떡국 만들기 도전! 고수의 실력도 세월 앞에 장사 없다.
그래, 어머나 이거 고향 생각나지 뭐. 떡국을 끓여서도 요놈하고 섞어서 끓여봐라. 이놈 씹, 넓적한 거 씹나요? 요놈에 그러니까 씹는 거 씹는 게 다르지.
땅콩 같고 눈사람 같은 개성별미 조랑이 떡국 한 그릇에 한 해가 담기고 큼직한 개성만두에는 그리움이 쌓여있다.
개성분들은 만두를 좀 많이 드신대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쪄놓고 수시로 만두를 익힌 상태에서 서늘에도 그 초장이나 이렇게 찍어서 많이 드신다고 해요.
북한 농산물로 준비한 설음식 미리 맛보는 재미에 푹 빠진 가족들.
그래서 거기다 부어 많이 넣어 이걸.
개성만두 먹는 방법 부탁해요.
근데 하나도 안 매워 이게. 하나도 안 맵고.
양념장 넣자마자 입속으로 직행. 입 사이즈 따라 나눠 먹고 개성만두 맛이 어떻습니까?
전 개성만두 음, 맛있다는 얘기는 들어봤는데요.
예.
입안에 들어왔을 때 그 전체적인 맛이 많이 틀린 것 같네요.
강원도 경상도 찍고 개성에서 턴! 북새통을 이룬 이곳 충청도 명물 인삼시장 쭉쭉 빵빵 S자 저리 가라 오동통 C자 라인 자랑하는 잘 나가는 인삼 모두 모였다.
아, 명절 때 선물하기 위해서요. 선물 세트요.
밭에 나는 산삼이라 몸에 좋다지만 아예 퍼담는다 퍼담아.
충청도에서는 인삼을 차례상에 올리세요?
예?
충청도에서.
차례상에?
예. 인삼 올라가요?
아니요. 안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예.
어.
왜?
올린다면 올려요?
밀가루, 튀김가루 대 해서 이렇게 한 접시씩 놓고 정과.
정과?
예.
아, 이걸 사야 되겠잖아요? 여기도 제사상하는데 우리도 항상 이거 놓잖아요.
눈빛이 범상찮은 이 사람.
이런 거. 어. 왕왕 대놓으니까.
뭐 제사상에 올라가는 인삼이 뭐 따로 있어요?
예, 아무래도 최고 상품을 올려야죠.
제사상에 올릴 인삼을 사오자마자 숨 돌릴 틈도 없이 다듬는데 인삼을 올리는 그 이유가 궁금하다.
옛날 조상님들은 뭐, 뭐 삼, 뭐 말, 말, 말씀만 드렸지 잡숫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귀해서 못 먹었던 조상님의 마음까지 배려하는 센스.
차례상에는 이 인삼이 한 몇 뿌리나 올라가요?
제가 조상님이 아홉 분이시걸랑 이제 한 분께 이제 한 분씩 해서 이제 아홉 분이 제가 이제 올리는 거죠.
조상님 아홉 분이라 아홉 뿌리? 조상님 모두 모셨으면 집안 거덜날 뻔했슈. 한지붕 사 대 가족, 오늘은 제사가 있는 날이다. 제사상 정성스레 준비하고 조상님 입맛 잡을 사 대 가족의 야심작. 인삼 아홉 형제 대령하니 돌 붙여줘 돌아앉을 법한 제사상이 펼쳐진다. 열 식구 사 대 가족 한데 모여 절 올리니 음식도 음식이지만 잊지 않고 불러주는 후손이 더 반가울 터. 이 집안만의 독특한 음복 행사가 있다는데
이 삼은 뭐 하시려고 갖고 나오셨어요?
아니 할머니 좀, 저 잡수고 좀 건강 좀 좋으시고 앞으로도 뭐 한 몇 방에서 사시라고 제가. <laughs>
부모님 살아실 때 섬기기 다라 했던가.
마수봉 하시고 오래오래 사셔요, 이거 잡수.
효도 일 순위는 어머니다.
할머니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백 살이요.
어, 백 살이세요?
백 살.
백 살. 어. 뭐 인삼 이렇게 드시고 많이 정정해지신 거예요?
아이고, 이렇게 아파서 죽겠어.
이 잡수 이제 다 나셨지 이제.
차례상에 규칙은 없다. 맛과 정성은 기본이요, 가족과 이웃은 필수다. 함께 나눠서 좋은 날. 이것이 명절의 진정한 의미가 아닐까.